안녕하십니까. 저희 항공서비스학과 이십일 학번입니다.
저희 오늘 그랜드플라자 호텔에서 실습을 합니다.
실습 현장 같이 가보실까요?
Let's go!
이 층에는 뷔페 식당, 한식, 중식, 연회장, 세미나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. 일 층은 요즘 시대에 꼭 필히 그 형식을 매우 중요시하고 도덕을 까다롭게 운영했던 시기에 형성이 되어 있고 항상 이루어서 저희가 세팅을 좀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. 자, 테이블 매너에 보시면은 그 목적은 세계화 시대에 따른, 자, 그리고 아래에 있는 사진은 어,
아니, 우릴 찍는 게 아니었는데.